괌 여행 알뜰하게 하는 방법. 하나 스마트카드 올때 스페셜. 하나 스마트카드란? 괌 최대의 제휴카드로서 카드를 소지한 하나투어 여행객이라면 누구나 괌 현지 레스토랑, 쇼핑센터, 주유소, 투어 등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괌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혜택들을 공유하고 스마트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카드입니다. 수령 방법. 하나투어 패키지 에어텔 고객님들은 괌 국제공항 출국장에 위치한 하나투어 안내데스크에서 담당 가이드에게 수령하면 됩니다. 음식점에서 사용하기. 음식 주문 후 결제를 하기 전 하나 스마트카드 사용을 점원에게 알립니다. 계산서와 함께 하나 스마트카드를 신용카드나 현금과 점원에게 건네면 할인이 적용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관광에 사용하기. 카카오톡 예약 시 하나 스마트카드 사용을 사전에 알리고 할인이 적용된 비용으로 금액을 결제하면 됩니다. 현장 결제 시 투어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 스마트카드를 제시하고 할인된 금액을 결제하면 됩니다. 주유소에서 사용하기. 주유할 금액을 점원에게 말합니다. 주유가 끝나면 직접 카운터에 가서 주유 번호를 이야기 후 하나 스마트카드와 신용카드, 현금을 제시해 할인이 적용된 금액을 결제하면 됩니다. 주의사항. 하나 스마트카드의 유효기간은 고객님의 여행기간 기준입니다. 하나 스마트카드는 본인, 구입자가 반드시 동행해야 사용 가능하며 타인에게 매매, 양도 또는 대여가 불가합니다. 하나 스마트카드의 분실 또는 훼손으로 인한 재발행은 소정의 수수료 만 원이 청구됩니다. 하나 스마트카드로 괌 내 각종 제휴사, 레스토랑, 관광지, 쇼핑센터 등에서 다양한 할인 및 제휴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 스마트카드로 즐거운 여행 되세요.